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사회 시간이네요. 이제는 이번 시간에는 주제를 좀 바꿔서 저번에 지형에 대해서 많이 살펴봤으면 이번에는 중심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지라는 건 과연 무엇인가? 자, 여러분 이 사진 무슨 사진 같아요? 사람들이 되게 많죠? 뭐 옷도 팔고 뭐 되게 많네. 여기 뭐 어디 같아요? 볼까요? 백화점. 자, 우리 동성 지역엔 백화점이 없지요. 좀 아쉽죠. 이 친구하고 영화관을 간 적이 있다. 우리 동성에도 철원에도 뚜루 영화관 있죠. 작은 영화관들. 근데 여기는 훨씬 크네. 그쵸? 여러분들은 동성이나 아니면 철원 지역 하면 어느 지역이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동성시장? 고석정? 좋습니다. 그래서 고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찾아봅시다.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지역과 고장의 위치를 지도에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이게 충청남도니까 한번 예를 통해서 볼게요. 충청남도라고 있거든요. 경기도의 지금 지도를 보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경기도에 어디 있어요? 바로 남쪽에 있죠. 우리 저번에 방위표 배웠죠. 충청북도에 어디? 서쪽에 있죠. 그쵸? 저번에 우리 방위표 배웠습니다. 그래서 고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을 찾아보는데요. 여긴 뭐 청양군, 충청도 청양군이라는 건데, 뭐 지도를 보는 걸 배운다 생각하면 돼요. 산이 많고 하천이 흐르고 있고, 자, 많이 모이는 거, 여기 아무래도 여러 가지 보니까 글씨를 많이 있네. 그러니까 여기가 중심지 같아요. 아무래도. 바로 여기에요. 확대해 본 거예요. 그래서 건물이 많다, 버스 터미널 등이 모여있다. 여러분도 동성 우리 철원하면 어디가 많은지 알죠?
사람.
자, 많이 오거나 버스 터미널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물건을 사려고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우리 저기 동성읍에 가도 시장이 바로 버스 터미널 앞에 있죠? 똑같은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그럼 중심지란 무엇일까? 우리 중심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합시다.
북적북적 사람들로 거리가 붐비고 있어요. 이렇게 고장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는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자, 이곳은 충청남도 청양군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청양시장 주변입니다. 여기에서는 군청, 버스터미널, 시장, 우체국 등 고장 사람들을 위한 여러 시설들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은 이와 같은 편리한 시설들을 이용하기 위해 모이는 것인데요. 고장 사람들이 어떤 일이나 활동을 하기 위해 많이 모이는 곳을 그 고장의 중심지라고 해요. 따라서 중심지는 고장 사람들의 생활에 매우 중요한 곳이랍니다.
자, 여러분 이해됐죠? 중심지. 또 띠거리겠다. 자, 미안해요. 자, 그러면 우리 중심지에서 알아볼게요. 그러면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중심지란 무엇일까요? 우리 동성 중심지, 철원의 중심지 어딘지 여러분 다 알 거예요. 많이 모인 곳은 무엇이 있나요? 군청도 있고 버스터미널도 있고 시장도 있고 우체국도 있고. 자, 우리 철원에서 어딘지 대충 여러분들 짐작이 가죠? 중심지란 무엇일까요? 어떤 일을 활동을 하기 위해 많이 모이는 곳이 바로 중심지예요. 말 그대로. 정리해보도록 합시다. 많이 모이는 곳에는 여러 가지 공공시설, 이거 공공시설이라고 해도 공공시설이 있고요. 많이 모이는 곳이에요. 중심지라는 것은. 확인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좀 시간이 남으니까. 고장 사람들이 어떤 일이나 활동을 하기 위해 많이 모이는 곳을 그 고장이 뭐라고요? 아까 했죠? 세 글자. 중심지. 자, 고장의 중심지에는 군청, 시장, 버스터미널 등이 모여있다. OX. 고장의 중심지는 시설이 많고 사람들이 적다. 사람들이 적어 시설이 많은데 어떻게 될까요? 사람 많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심지 역할과 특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칠게요.